근데 암튼 종북주의자잖아. 이 종북주의자가 뭐냐면은, 그러니까 봐봐. 만약에 통일을 한다 그러면은 한반도야. 그랬을 때 거기서 대통령이 어디서 나와야 돼? 우리나라에서 나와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잖아요. 그리고는 북한도 우리가 이렇게 통치를 하고. 그런데 얘들은 그게 아닌 거야. 북한 삼김씨 중 누구, 지금 살아있는 사람 누구야? 김정은이가 해도 된다는 마인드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에요. 그게 주사파야. 그게 종북주의자고. 아시겠어요? 그래서 안 된다라 그러는 거야. 예. 그거 아니면은 그리고 더불어민주당에서 주장하는 게 사회민주주의 이념 있잖아요. 이거 그거 안 좋아. 예. 나중 뭐 평등, 그 다음에는 이렇게 뭐 공산 그래가지고는, 네, 공산주의 이게 나중에는 다 안 좋아. 예. 다 안 좋다니까. 그러니까 잘 몰라서 그러는데 사람들이 나 봐봐요. 여기 보면은 저기 뭐야, 사회민주주의 이념에 보면은 노동자를 좀 대변하는 그런 민주당이 좀 그런 그게 있는데, 보수의 정의 딱 들어가잖아요. 그러면은 어떤 걸 볼까? 얘를 볼까? 위키피디아 보자. 들어가서 보면은 보수의 정의, 여기 보면은 첫 번째 보수주의는 기존 사회체제의 안정적인 발전을 추구하는 정치적 이념이야. 이렇게 천천히 발전한다라는 거지. 확 다 바꿔버리는 그런 그게 아니라. 윤석열이 보수야. 보수. 좋잖아. 그러니까 쉽게 말해가지고는 옛날 왜 버스 차장 있었잖아. 그걸 이렇게 step by step으로 해가 천천히 천천히 없앤다 이런 의미도 있다라는 거야. 확 다 없애버리는 게 아니라. 그러면 노동자들 일자리가 없어지니까. 근데 그게 아니라 단계별로 단계별로 해가지고 서서히 서서히 발전을 시키고 없앨 건 없애고 그 다음에 또 새로 도입할 건 도입해서 사람들이 천천히 잘 적응할 수 있게끔 해준다. 그런 그 의미를 가지고 있다라니까. 정치적인 의미에서. 그 다음에는 뭐 정치적 의미에서 내가 이제까지 얘기했는 거는 사회 체제 정도 되겠지. 잠시만요. 여기 또 보면은 많아. 본인들이 찾아보면은 되는데 안 찾아봤어 그런 거야. 한번 보자. 여기 보수주의.
여기 보면은 보수주의는 기존 사회 체제의 안정적인 발전을 추구하는 정치 이념이다. 그래요. 그리고는 산업혁명 초기 서구 사회에서 보수주의는 자유무역에 대한 보호 무역의 지지, 그리스도교 전통 가치의 보존 등을 강조하였다. 그리고는 서구의 산업 발전 수준이 일정 단계에 이르고 사회주의의 운동에 태동했을 때 보수주의는 사회주의에 대한 반발 그러잖아. 농촌 지역의 반혁명 이데올로기로서 기능하였다. 그래서. 그리고는 보수주의는 경제적 자유주의에 대한 비판적 지지와 사유재산의 확립, 그 다음에는 가족 가치 중시 등의 입장으로 압축됐다. 그래. 여기 보면은 농촌 지역의 반혁명 이데올로기로서 기능하였다. 그런데 여기 쭉 보면은 내가 여기서부터 한번 카피를 해줄게요. 한번 보세요. 사회주의 운동에 태동했을 때 보수주의는 사회주의에 반발하는 거야. 이렇게 농촌 지역 반혁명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그런 것 같아. 이거는 산업혁명 때를 기준으로 해가지고는 나온 거니까. 산업 발전 수준이 일정에 다다랐고 사회주의 운동이 태동했을 때 그런 것 같아. 그러니까 보면은 사회주의가 가지고 있는 이념은 확 바꾸는 이런 그게 있어. 근데 보수는 step by step이야. 여기 보면 농촌 지역의 반혁명 이데올로기로서 기능하였다. 이 당시 보수주의는 경제적 자유주의에 대한 비판적 지지와 사유재산의 확립, 가족 가치의 중시 등으로 입장으로 압축됐다. 그러니까 사유재산의 확립, 가족 가치 중시 이거야. 보수가. 보수는 이렇다라는 거지. 여기. 그 다음번에 또 보면은 경제적 평등과 사회 변천을 추구하는 진보주의에 반대되는 개념이야. 봐봐. 여기. 경제적 평등하고 여기 경제적 평등과 사회 변천을 추구하는 진보주의에 반대되는 거야. 보수가. 그리고는 보수주의는 경제 성장과 점진적인 개혁을 추구한다 이거야. 이거예요. 그러니까 노동 일을 하시는 분은 더더욱 뭐 보수를 선택을 해야 되는 거야. 예. 그냥 대변을 한다라는 것뿐인 거고, 보수 같은 경우에는 좀 체계적으로 본다라는 거지. 그냥 민주당은 그냥 대변을 할 뿐인 거야. 이렇게 해주세요. 오케이. 그냥 대변만 할 뿐이지 근본적인 해결책은 없다라는 거야. 봐도 좋잖아. 보수주의는 경제 성장과 점진적인 개혁을 추구한다. 그리고는 또 뭐 경제적 평등과 사회 변천을 추구하는 진보주의에는 반대되는 개념이야. 경제적 평등 그거 좋아? 100억 있는 사람하고 1억 있는 사람하고 평등 이렇게 외치면 <laughs> 그게 말이 돼? 그러고는 아 저렇게 100억 취득한 거 저건 불로소득이야, 어거지야, 세금으로 뜯어내, 이런 마인드는 아닌 거 아니야. 그렇잖아. 그리고는 또 보면은 봐봐. <laughs> 보수는 세금을 줄이고 규제를 완화하며 정부 개입을 최소화하여 시장에 더 많은 자유를 보장할 것을 주장한다라는 거야. 이게 보수주의야. 나는 더불어민주당이 보수인 줄 알았거든요. 그러니까 보수인 줄 알았거든요가 아니라 자유민주주의 이념을 가지고 있는 줄 알았어. 그러니까 보수 진보가 아니라 이렇게 더불어민주당이나 국민의힘이나 난 똑같이 자유민주주의 이념을 가지고 있고 거기서 그냥 좌파 우파로 나눠지는 줄 알았거든. 근데 그게 아니야. 예, 더불어민주당 같은 경우에 보니까 진보야, 진보. 아까 진보 뭐 진보 내 뭐라 그랬어요? 스탑해, 스탑해. 여기 여기 보면 경제적 평등과 사회 변천을 추구하는 진보 되어 있잖아요. 진보주의 여기. 그러면 이 진보주의에 반대되는 게 뭐 보수주의인 거야. 그럼 내가 보수주의 계속 이야기했잖아요. 딱 이거야. 경제적 평등과 이게 아닌 뭐 보수주의는 경제 성장과 점진적인 개혁을 추구하고 세금을 줄이고 규제를 완화하며 정부 개입을 최소화해가지고는 시장에 더 많은 자유를 보장해준다. 이거야. 이거, 이거, 이거. 보수가. 국민의힘이 보수, 윤석열이 보수. 예. 나는 진보 보수 이것까지 난 생각을 안 하고 그냥 더불어민주당 자유민주주의 이념 여기까지만 생각을 하고 똑같은 이념이다 생각했는데 아니야. 예, 더불어민주당은 사회민주주의 이념이에요. 어떤 걸 추구하는 이념이야? 여기 진보되어 있잖아. 경제적 평등과 사회 변천을 추구하는 진보주의 딱 되어 있잖아. 여기. 이것만 딱 봐도 쉽지. 이해하기가 얼마나 쉬워. 예.
<laughs> 저기 뭐야. 사람들이 의외로 윤석열에 대한 찌라시가 너무 많아. 웬 찌라시가 그렇게 많은지 몰라. 에? 그러니까 어떤 사람은 저기 뭐야 윤석열 보고는 빨갱이라 그러더라고. 예. 여기 정원님, 네, 여기 뭐야 여기 여기 어, 음. 윤석열 대통령은 우파입니다. 우파예요. 더불어가 나라를 위한 당 개콘이 왜 망한지 알겠노. 나 그것까지는 모르겠고. 꽈배기. 야, 이 아줌마 고집불통 일본 사람 같아요. 맞나요? 이 아줌마 고집불통 아니고 똑똑하고 현명하고 그런 아줌마고 한국 사람이야. <laughs> 암튼 보수주의에 대해서 다 이야기했어요. 그죠? 그래요. 자, 암튼 이렇게 해가지고는 보수주의에 관해 가지고는 말했어요. 핵심은 뭘 본다? 요것만 보면 되는 거야. 예. 핵심은 요거야. 핵심은 보수주의는 경제 성장과 점진적인 개혁을 추구한다. 세금을 줄이고 규제를 완화하며 정부 개입을 최소화하여 시장에 더 많은 자유를 보장을 주장을 한다라는 거야. 보수주의가. 요것만 보면 된다라는 거죠. 다른 거는 절대로 볼 필요 없다라는 거야. 그러면 이에 반대되는 건 뭐다? 뭐 진보지. 진보는 뭐 경제적 평등과 사회 변천을 추구하는 진보 되어 있잖아. 이게 이건 거야. 그러면은 여기 반대되는 개념. 쫙 여기. 그렇게 해가지고는 자, 여기서도 보면은 그러면은 사회 변천이란 말은 어떤 말이냐? 여기 쭉 보면은 진보주의는 기존 정치, 경제, 사회 체제에 대항하면서 변혁을 통해 새롭게 바꾸려는 성향이 나 태도를 말한다 그래요. 네, 나 진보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나도 한때는 지지했었다니까. 근데 봐봐. 진보주의는 기존 정치, 경제, 사회 이런 체제에서 우리 좀 답답한 것도 있었잖아요. 대항하면서 변형을 통해 새롭게 바꾸려는 성향이나 태도를 말한다. 기존 사회 체제의 유지를 추구하는 보수주의와 반대되는 개념으로 쓰이는 경우가 많지만 보수주의의 경우 혁명이 아닌 점진적 변화, 점진적 진보를 꿈꾸는 온건한 진보주의자도 보수주의다라고도 할 수도 있다라고 되어 있는 거야. 그러니까 항상 마마네가 이야기한 거 뭐 이렇게 온건한 보수, 그러니까 온건한 진보는 보수가 될 수 있다라는 거지. 그런데 더불어민주당에 누가 있다? 주사파들이 많다. 북한 추종하는 그런 그걸 다 파자는 거야. 그것만 다 파면 돼. 그리고는 봐봐. 그러면은 보수, 그러니까 정치, 경제, 사회 체제에 대항하면서 변형을 통해 새롭게 바꾼다라는 건데 보수도 요즘 많이 바뀌었잖아요. 진짜 보수로 간다 그러면 우리나라에 이혼 하면 안 되지. 그렇잖아. 근데 아니라고. 그러니까 지금 보수는 과거 뭐 조선시대 그런 개념을 가지고 있는 보수, 그거 절대 아니라니까. 그러면은 전두환 시절의 보수적인 그런 사회 풍습 이런 그런 걸 가지고 있냐? 그것도 아니라니까. 많이 바뀌었다고요. 많이 바뀌었다니까. 언제부터? 내 생각에는 윤복희가 나온 그 시점부터 바뀌지 않았나 싶은 생각이 많이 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보수가 그런 최악은 아니다라는 거지. 근데 뭘 봐야 되냐? 공산주의다 아니면은 반공주의다, 그걸 봐야 되는 거야. 여기 봐봐. 진보주의의 반대 개념은 반동주의다. 여기 또 보면은 나는 이게 좋아. 보수주의의 경우는 혁명이 아닌 점진적인 변화, 점진적인 진보를 꿈꾼, 이것도 보수주의라고 할 수 있는 거야. 이 정도만 돼도 괜찮아. 이 정도만 돼도. 그런데 뭐 주사파가 있다 그러잖아. 주사파가. 종북주의 세력, 북한 상김씨를 추종하는 그것만 없으면 돼. 근데 그게 있다 그러잖아.